안녕하세요. 케빈 베스만 허정욱입니다. 최근에 수강생분께서 저한테 질문을 주셨던 기업이 있어요. KPX 케미칼이라고 하는 상장사인데요. KPX 케미칼에 관련해서 이제 어, 질문에 대답을 드리고 조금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굉장히 웃긴 지배구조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한번 공유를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료를 어, 준비를 조금 해봤습니다. 바로 자료로 한번 가실게요. 위에 왼쪽 위에 보시면은 특수관계자 거래라고 해서 나와 있잖아요. 이십이 년도 수치고요. KPX 케미칼의 최대 주주는 보니까 지금 KPX 홀딩스라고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근데 KPX 케미칼이 KPX 홀딩스로부터 지금 보시면 당기가 이천이십이 년도예요. 그리고 전기가 이천이십일 년도인데 이십이 년도에는 케미칼이 홀딩스한테 매입을 오백이십억을 한 거고요. 이십일 년도에는 케미칼이 홀딩스한테 매입을 구백억을 합니다. 보통 홀딩스라고 하면 우리 홀딩 컴퍼니잖아요. 이제 지주회사라고요. 근데 주주회사에서 사와할 게 뭐가 있을까 싶어요. 이게 그냥 뭐 로열티라고 하기에는 너무 이제 비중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조금 시간을 들여가지고요. 이 KPX 그룹의 지배구조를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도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원래 이제 명예회장님은 이제 양규모 씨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드님께서 양준영 씨고 요 분이 이제 직접적으로 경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처음에 보여드렸던 KPX 케미칼의 최대주주는 홀딩스인데 홀딩스의 최대주주, 그러니까 최대주주가 각각 세 명으로 지금 나뉘어져 있습니다. 양규모 명예회장이 사 퍼센트 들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경영 일선에 들어와 있는 양준영 회장이 한 십 퍼센트 들고 있고 씨케이 엔터프라이즈라고 하는 기업이 한 이십사 퍼센트 조금 안 되게 들고 있더라고요. 씨케이 엔터프라이즈 재무제표를 제가 열어보니까 백 퍼센트 양준영 씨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준영 씨가 요렇게 타고 직접 보유해가지고 한 삼십사, 오 퍼센트 정도 지금 들고 있는 거고 나머지 이제 자기 아빠 이렇게 포함해서 들고 있는 거고요. 우리 진양그룹이라, 진양그룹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KPX 홀딩스가 진양이라고 하는 계열사들을 또 들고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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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지금 KPX 케미칼하고 KPX 홀딩스의 지금 거래 관계가 있다는 거에 주목을 했잖아요. 지금 딱 보니까 최대주주 오너 일가들이 KPX 홀딩스를 직접 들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케미칼이 홀딩스에서 뭔가를 사오는 거겠죠. 케미칼은 진짜 실제 기초화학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기초화학의 원재료가 되는 원료를 홀딩스에서 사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십일 년도에는 그래서 그게 한 구백억, 이십이 년도에는 오백억인데 실제 얼마의 그런 원재료를 사오느냐까지는 저희가 확실하게 알 수는 없어요. 저희가 이 회사 감, 제가 지금 이 회사 감사한 회계사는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인간의 이기심을 바탕으로 미루어 보건대 KPX 케미칼이 KPX 홀딩스한테 물건을 사올 때 비싸게 사올 확률이 높을까요? 싸게 사올 확률이 높을까요? 한번 시간을 잠깐 드려볼게요.
네. 인간이 이기적이라는 가정을 깔면 KPX 케미칼이 홀딩스한테서 원재료를 비싸게 사와야 맞습니다. 왜? 보세요. 양준영 씨 입장으로 가볼게요. 양준영 씨는 자기의 어떤 경제적인 이익이 KPX 케미칼에서 직접 오는 게 아니라 홀딩스에서 직접 옵니다. 그러니까 홀딩스의 실적이 잘 나야 자기한테는 유리한 거예요. 그러면 KPX 케미칼이 KPX 홀딩스한테서 원재료를 사올 때 비싸게 사줘야 홀딩스가 이익이 상대적으로 많이 나겠죠. 그리고 케미칼은 그럼 상대적으로 손해를 보는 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양준영 씨 입장에서는 어차피 나는 직접적으로 들고 있는 게 홀딩스니까 홀딩스만 잘 되면 돼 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정확하게는 지금 홀딩스하고 케미칼의 막 이익, 어, 이익 수익성이나 뭐 성장성 이런 것들을 다 들어가 봐야 되겠지만 거기까지 들어가기에는 조금 시간이 부족해서 일단 그럴 유인이 너무 충분하다라고 하는 의심이 첫 번째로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여러분들은 이런 식의 지배구조, 특수관계자 간의 거래가 굉장히 빈번하게 잡혀있는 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또 이제 이 기업의 지배구조 쪽 공부를 하다가 더 신기한 거를 조금 찾았어요. 씨케이엔터프라이즈의 매출을 보니까 얘가 일 년에 매출 한 백억 정도 됩니다. 근데 보니까 상품 수출이라고 해서 구십육억이 잡혀 있어요. 그럼 상품이라고 하면 이 회사가 직접 만든 건 아니에요. 어디선가 뭔가를 가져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게 뭘까 하고 역시 특수관계자 쪽 가보니까 기타 특수관계자로 비나폼 해가지고 여기한테 매출이 정확하게 구십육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씨케이엔터프라이즈는 모든 매출이 비나폼한테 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비나폼이 누구냐 하고 봤더니 요 밑에 요 보세요. 비나폼 여기 밑에 있는 거 보시죠. 진양 쪽의 계열사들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려 보면 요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구조가. 비나폼의 폼에서 씨케이엔터프라이즈한테 뭔가를 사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얘한테 팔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씨케이엔터프라이즈가 비나폼에서 뭔가를 슉 땡기겠죠. 비나폼은 베트남의 법인이니까 여기서는 뭐 정말 이익을 이쪽에 엄청 많이 내도 아무도 뭐라 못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KPX 케미칼이 홀딩스로 어떻게 보면 이익을 조금 shift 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 그럼 양준영 씨 입장에서는 보세요. 내가 직접 들고 있는 홀딩스는 케미칼에서 어떻게 보면 이익을 shift 해가지고 이익을 확대해요. 그리고 내가 또 역시 직접 들고 있는 비상장 회사인 씨케이엔터프라이즈에서는 진양 쪽의 계열사인 비나폼에서 또 엄청나게 땡겨요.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네들은 배가 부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여러분, 여러분들과 저를 포함해서 모두가 소액주주니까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어때요? 진양산업도 지금 어, 상장기업이고 KPX 케미칼도 상장기업이에요. 그럼 진양산업 주주들 입장에서는 내 자회사가 최대주주의 비상장 개인 법인에다가 이익을 막 몰아주고 있어요. 또 반대로 KPX 케미칼의 주주들 입장에서는 내 모회사로 이익이 막 쏠리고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오너가 직도 직접 갖고 있어요.
굉장히 기분이 나쁠 수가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어, KPX라고 하는 그룹과 뭐 저는 어떤 이해관계도 없어서 뭐 굳이 나쁘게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은데, 저는 아무래도 수강생들 편이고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편이고 개인 투자자분들의 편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은 굉장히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이제 KPX 계열이나 진양 계열에서 뭐, 뭐 다른 호재가 있어서 주가가 오를 수도 있습니다만, 일단 지배구조로 공부하는 차원에서만 보면 굉장히 이익이 이상한 대로 shift가 될 수 있는 인센티브가 있고, 그리고 최대 주주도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이라면 솔직히 이 인센티브를 실현시키지 않는 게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 역시 저, 저 스스로도 조심스럽게 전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